한 번만 하자. 어?
아, 야, 그럼 내 방으로 가자. 선배, 아까 말한 남사친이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? 남사친은?
아직 자요. 어제 네 번이나 했더니 피곤한가 봐요.
네 번? 어.
아, 안녕하세요. 네.
네.
선배, 저 왔어요.
누구? 남사친?
안녕하세요.
아니요, 애인이요.
애인?
오늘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괜찮죠?
응.
제가 사모님 마음 잘 압니다.
네? <laughs> 뭘요?
선배가 너무 굶주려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허락한 거예요.
근데 너 정말 괜찮아?
또 제 애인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